안녕하십니까. 미국 살고 있는 사십 대 아재입니다. 많으신 분들이 베트남 국제결혼에 관해서 얘기할 거면서 왜 이렇게 뜸을 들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 사실 제가 밑밥을 굉장히 많이 깔고 있죠. 왜냐하면은 어, 미국은 결혼 비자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제 와이프가 미국에 들어올 시기까지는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그때까지 저 혼자 좀 많이 떠들어야 되니까 이제 약간 밑밥 까는 시간을 좀 가지긴 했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정말 긴 영상이 되거나 아니면 굉장히 많이 잘려갖고 여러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제 국제결혼 전반을 전부 어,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혼을 하자, 어, 이제 와이프랑, 전 와이프랑 얘기를 하고, 어, 그러자마자 저는 결심을 했어요. 아, 나는 동남아 국제 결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앞에 밑밥을 굉장히 많이 깔았었죠. 제가 이혼을 결정하자마자 저희, 저희 전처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 이제 우리는 남남이니까 이제 서로의 연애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신경 쓰지 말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리고 국제결혼을 준비를 하게 됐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거의 이혼이 막바지 됐을 때 그때 국제결혼을 하려고 이제 업체를 통해 가지고 맞선을 보러 갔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서두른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미국에 있고 하니까 어렵잖아요, 동남아 국제결혼이. 근데 제가 이제 치과 치료가 있어 갖고 한국에 삼 개월 동안 이 미국 회사에서 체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줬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업무를 보면서 삼 개월을 있었는데, 그러면서 베트남을 이제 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제 약혼식까지 한 케이스죠. 그래서 이제 국제결혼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유튜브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대부분의 유튜브는 어 이제 광고성으로 하게 되죠. 그래서 요즘에는 국제결혼 업체를 유튜브로 광고를 하지 않으면 장사가 아예 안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국제결혼, 베트남 동남아 국제결혼을 하시려는 분은 성-, 충분히 많은 영상을 시청을 하시고, 그리고 많은 조언을 들어보시길 바래요. 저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고, 지금도 생각하지만 정말 많은 영상을 봤는데 아, 모자랐구나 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영상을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고요. 한 열 개의 업체를 접촉을 했습니다. 열 개의 업체를 접촉해서 전화를 했는데 그 중에서 한 네 곳은 미국 사람이라 그러니까는 거절을 했고요. 그리고 그 중에 두 곳은 미국 갈 사람들을 섭외해 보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실패를 한 케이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얘기하다 보니까 한국에 미등록 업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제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남은 업체가 없었어요. 어, 즉석맞선이라든지 연애 결혼 방식이라든지 그런 방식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잘 몰랐기 때문에 일단은 제일 먼저 끌리는 게 뭐냐면은 여성분들을 이미 먼저 보고, 어, 가기 전에 미리 보고, 그리고 선매칭을 하는 게 아, 좀 리스크가 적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뭐, 뭐라고 해야 될까, 이렇게 맞선 갔는데 너무 이렇게 중압감에 잘못된 선택을 하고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어, 첫 번째 업체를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업, 첫 번째 업체를 선택을 해서 어 이제 사진으로 보고 이제 여성 두 분하고 매칭을 하고, 그리고 이제 베트남에 일 차 맞선을 떠나게 되죠. 그리고 제가 선매칭하는 업체를 구하긴 했지만은 즉석 맞선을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은 연애 결혼 요즘에 방식이 있긴 한데 저는 그렇게 긴 시간을 투자를 하고 어, 리스크를 안을 여유가 없었습니다. 어, 제가 미국 살고 있기 때문에 어, 뭔가 하나가 뻐그러져 버리면은 육 개월씩 뭐 밀-, 밀리고 몇 개월씩 밀리고 이러면은 비자 자체가 일 년 반 이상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가는 정말 오십이 넘어서도 결혼을 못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에 약간 좀 겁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즉석 맞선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맞선 여행이라고 하죠. 그래서 일 차 여행을 갑니다. 원래 아, 동남아 국제결혼을 하면은 가서 이제 맞선을 보고 매칭이 되면은 약혼식까지 하는 게 일 차 매칭, 그러니까 일 차 맞선 여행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차로 들어가서 어, 결혼식을 하고 이제 혼인신고를 하는 게 이제 기본이죠. 베트남은 특히. 어, 저는 사실 그랬어요. 미끼 여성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매칭이 두 명 됐는데 두 분 사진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셨거든요. 그래서 근데 한 분은 진짜 예뻤고 한 분은 조금 못했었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한 분 정도는 미끼일 거라는 거를 예상을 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아, 그 두 분 중에서 한 분이 나오셨는데 어, 제가 좀 못하다고 생각하셨던 분이거든요. 근데 그분은 어, 지금 생각을 해도 와, 진짜 너무너무 예쁘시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시고. 그런데 오자마자 바로 네, 안녕하세요. 근데 엄마가 안 된대 하고 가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끼 여성이었던 거죠. 그분은 완전히 미끼 여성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 여성은 아예 베트남에 계시지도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번 업체에서는 아, 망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맞선을 이제 즉석 맞선이니까 매칭 안 되신 분도 이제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한 여덟 분을 봤는데 제가 처음에 제시한 조건에 맞으시는 분이 한 분도 없으셨어요. 제가 처음 조건을 말씀드렸던 거는 재혼도 괜찮다. 어차피 나도 재혼이기 때문에. 하지만 아이는 있으면 안 된다. 솔직히 재혼에 아이 있는 사람이 여자가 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이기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어쩌고 저쩌고 욕하시는 분이 있어요. 욕먹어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요. 이제 새로운 여성분을 만나게 될 거고, 그러면은 여성분이랑 또 아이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아이가 있어야지 좀 관계가 돈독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아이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제 아이 있죠, 그 여자분 아이 있죠, 또 만들면은 아이가 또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세 가정의 아이를 전부 다 경제적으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할 건가요? 여기에 대해서 욕, 왜냐하면은 여성분이 경제적인 어, 능력을 가지고 이 세 가정의 아이의 절반 이상을 보살필 능력이 되면은 그러면 모르겠지만은, 제가 어쨌든 경제적으로 책임을 져야 되는 이제 아이들이 세 가족 아이를 키우는 거는 너무 힘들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첫 번째 맞선에서 나오신 여성분들 중에서는 이십오 세 이상은 전부 다 아이가 있었어요. 어, 그렇고 그 나머지 분들, 조금 어리신 분들은 이제 온몸이 문신으로 완전히 도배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구나 하고 어, 물어봤죠. 뭐 더 이상 나오실 여자분들 있냐 하니까 없다고, 그냥 집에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갔는데 어, 일 박 만에 도-, 일 박도 못했죠. 일 박 했나? 아, 일 박 했네요. 아닌데? 예, 그냥 거의 하루 만에 왔죠. 하루 만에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업체가 약간 좀 골치 아픈 게 뭐냐면은 저한테 또 그러더라고요. 아, 미국 갈 여성분들 저희가 꼭 찾아줄 수 있으니까 일 차 맞선 여행을 한번 또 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갈, 갈 때마다 이제 삼백만 원씩 정도 썼거든요. 삼백, 사백 정도를 써야 되거든요. 맞선 여행을 가게 되면은. 그래서 사실, 아, 국제 결혼할 때 어느 정도 이제 예산을 충분히 챙겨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제가 일 차 맞선에 갔을 때, 어, 삼, 사백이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런 돈을 쓰고 일 차 맞선에 갔는데 거기서 맞선이 파행이 되면은 그 돈이 아까워서 거기에 계신 분들을, 어, 선택하는 그런 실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문신이 있거나 아이가 있으면 안 되는데 아이 있는 여성을 선택을 하거나, 그래서 경제적으로 정말 좀, 아따 새들 왜 이렇게 시끄럽노? 경제적으로 좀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상당히 페널티를 안고 시작을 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 부분을 들으면 좀 놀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도 약간 놀라긴 했어요. 베트남 이제 맞선을 보러 가시면은 어떤 방식이냐면 호치민에서 대도시에서 보긴 하지만 호치민 분은 보질 못합니다. 그 주변에 있는 농촌에 있는 여성분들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기숙사에 들어가가지고 그 한국에 백 개가 넘는 업체를 돌아다니면서 맞선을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어떻게 됐냐면은 주변에 한국에서 한국으로 시집 간 사람을 보고 그 케이스를 보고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미국 가야 된다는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오신 분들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렇기도 하고 한국은 이제 아이를 낳으면 부모 초청이 되기 때문에 부모 초청돼서 부모가 한국에서 이, 삼 년 동안 일을 할 수도 있다. 요거까지 다 계산이 돼서 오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걸 못하게 되면은 계획에 큰 차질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업체들이 미국 갈 여성분들을 찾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업체는 얘기는 뭐 찾을 수 있다고 얘기는 했지만 저는 믿지는 않았어요. 믿지 않고 이제 두 번째 업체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